당신의 불안을 근본적으로 치료합니다. 내면의 소리로 심신의 건강을 도모하다. 명의가 짚어내는 마음의 소리. 마음 주치의 꼼꼼하고 체계적인 진료를 통해 문제의 원인을 명확하게 파악함과 동시에 회복을 이뤄 반복되는 질환을 치료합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화병. 무조건 참는다고 해결되지 않기에 한방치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울화가 치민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울화라 함은 평소 억울한 감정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고 그저 속으로만 꾹꾹 참으며 억제를 해왔을 때 발생하게 되는 신경성적인 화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울화가 원인이 되어 생겨나는 여러 증상을 일컬어 울화증이라고 하며 일상적인 말로는 흔히 울화병 또는 화병이라고 합니다. 한의학에서 화병이라는 개념은 명나라 시절의 명의로 이름을 떨쳤던 장계빈이 저술한 경학전서 화증에서 처음으로 언급하였습니다. 서양의학에서는 이를 신경증 또는 노이로제라 합니다. 한의학적으로 화병이라는 것을 살펴본다면 감정, 즉 칠정, 노, 희, 사, 우, 비, 공, 경이 과도하게 되었을 때 각각의 소속 장부에서 화가 일어나면서 여러 증상을 유발하게 된다는 것이 골자입니다. 화병은 분노감, 우울감, 불면증, 공황, 피로감을 비롯하여 건강염려증, 소화불량, 식욕부진, 호흡곤란, 심계항진, 두통과 일반적 통증, 상복부의 덩어리가 맺힌 느낌 등의 신체화 증상 등 다양한 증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화병은 대부분 만성적인 경과를 나타내며 우울감과 분노감이 공존하는 병이 됩니다. 이제는 미국 정신의학회에서도 이러한 개념에 관심을 가지면서 화병을 공식 표기로 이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주로 한국인들에게서만 찾아볼 수 있는 독특한 문화 관련 증후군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지만 이는 화병의 실체를 면밀히 파악하지 못한 심도 있는 이해의 부족이며 그릇된 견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해소되지 못하고 응어리진 채로 존재해오던 불안 심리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되는 병증이 바로 화병인 만큼 화병 환자는 어느 나라에서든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나라에서 이와 같은 경우를 더 쉽게 접할 수 있는 까닭은 화를 표출하기보다 참는 것을 유독 강조해왔던 정서 탓입니다. 때에 올바른 방법으로 풀어내지 못한 울화가 가슴 한구석에 쌓여 병증으로까지 번져나가지 않도록 평상시 자신의 감정과 의견을 당당하게 표출하고 적절히 드러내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병의 진행 단계는 충격기, 갈등기, 체념기, 증상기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으며 본격적인 증상기에 접어들게 되면 정신적인 증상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증상까지도 나타나는 만큼 결코 쉽게 보아 넘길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화병의 진행 단계에 알아보겠습니다. 일 단계 충격기. 일련의 사건을 통해 충격을 받게 되어 격한 분노와 배신감, 증오심이 일어난다. 이 단계 갈등기. 매우 격한 감정은 다소 진정이 되나 화는 해소되지 않고 참는 것이기 때문에 불안증, 내재적 갈등, 분노 억제가 발생한다. 삼 단계 체념기. 체념 상태로 불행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하게 되며 이때에는 우울증에 걸린 것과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 사 단계 증상기. 신체적인 증상이 발현하는 시기. 적지 않은 의료 전문가들이 화병이 치료가 가능하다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지만 단순하게 진단하여 접근할 것이 아니라 증상이 나타나게 된 원인부터 세밀하게 파악함으로써 개인의 특성, 체질별로 치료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옛날한의원 화병 치료. 약물 치료를 통한 당장의 증상 완화에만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닌 가슴속에 쌓인 화를 근본적으로 해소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불안이나 불면 등을 동반하고 있는 화병 치료에는 체질에 맞는 한약을 필요에 따라 처방하기도 하며 이 밖에도 분노 관리 프로그램과 운동요법을 병행하면서 천천히 내면의 평화를 되찾아 나갈 수 있습니다. 재발 없는 화병 치료를 지향하는 옛날한의원에서 편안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한 노력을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옛날한의원 조홍건 박사는 개원 초부터 오로지 정신과 질환만을 특화하여 연구에 몰두하였고 십육 년간 대학에서 강의를 해오며 스트레스와 노이로제의 한방요법, 스트레스병과 화병의 한방치료, 노이로제와 화병의 한방치료, 실용 한방정신의학, 공황장애 한방으로 고친다, 강박증의 이해와 치료, 공황장애의 이해와 치료, 신경증적 장애, 가정한방교실 등 열 권의 책을 집필하였습니다. 본원에서는 양약 항불안제, 항우울제, 항정신병약의 폐해를 줄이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옛날한의원은 괄목할 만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오 번 출구 극동빌딩 비동 칠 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이 오사사 이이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